국부츠 중에서 레지면에서는 얘가 원탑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. 이런 걸 어떻게 만들었지? 이런 걸 누군가는 먹었으니까 복사를 풀렸을 거 아니에요. 사실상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봐도 무방한 신발이죠. 이거는 아는 사람 많다. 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1부 응답하라 디아블로 2화 국부츠 1편입니다. 이 국부츠가 너무 많더라고. 너무 많아서 일단 1부로 신발 총 25점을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추억의 국부츠 25개 만나볼 준비 되셨나요? 자, 오늘도 추억으로 빠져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부츠입니다. 첫 번째 부츠. 자, 여러분들 이거 아시는 분. 자, 힌트는 아마존이 썼던 아이템입니다. 막 지르는데? <laughs> 전두환 노태우 아닙니다. 이거 유명했는데 얘랑 얘랑 짝꿍이라고 봐야 되겠죠? 비슷한 옵션이죠. 이명박은 없었어요. 자, 이 녀석의 이름은 13K입니다. 13K. 민첩이 13이 붙어서 13K라는 이름으로 불리었던 부츠고요. 그 당시 작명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13K였고, 그리고 이게 13인첩이 붙어서 14K라고 불렸던 부츠입니다. 근데 부츠는 전지현, 돌석이 이 정도가 제일 유명했었고, 나머지 부츠들은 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. 자, 아마존 국부츠 두 점을 봤습니다. 옵션들이 지금 봐도 되게 좋죠. 자, 그리고 이건 뭘까요? 이것도 나름 유명한데, 이거 유명했는데. 자, 이 녀석 여포 아니에요. <laughs> 막 지르네. 그냥 뭔가 그 시절 이름일 것 같다 싶은 걸 막 지르고 있어요. 이건 누가 썼을까요? 일단 직업을 유추해봐요. 이런 부츠는 누가 썼었을까? 변광세요? 김일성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이건 바바가 썼던 부츠고, 이게 이제 그 마나가 37이 붙어서 인기가 좀 많았던 51 부츠라고 불려요. 51 부츠. 디펜스가 51이라서 51 부츠를 불렸고, 30달러에 19임, 13인첩, 37 마나가 붙었던 바바 국부츠 중에 하나였습니다. 얘도 이제 비슷한 옵션이죠. 73 부츠. 그 다음에 얘도 좀 유명했는데, 얘 이름이 되게 단순해요. 백부츠. <laughs> 백부츠예요. 백부츠. 백부츠인데 얘도 바바가 쓰던 겁니다. 쌍스탯의 마나. 근데 요거는 제가 검색을 좀 해보니까 인기가 별로 없었대. 요거는 별로 인기가 없었고, 왜 인기가 없었냐면 이 녀석 때문이었어요. 얘가 바바리안 그 당시 지존 부츠로 불렸던 102입니다. 이거 바바리안 많이 하신 분들은 이건 알걸? 102 유명하지 않았나? 나도 102 들어본 것 같아. 102.
이게 바바리안 부츠 중에 가장 인기가 많았어요. 아, 근데 이게 오리지널 시절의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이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고, 저도 그 당시에 너무 어릴 때라, 저번 시간에도 이 얘기 많이 했는데 너무 어릴 때라 그냥 아저씨들이 보여주면 우와 이거 뭐예요? 우와 막 이러고 뒤에서 좋아했던 아이템들이 많아요. 그래서 봤던 아이템들인데도 기억 못하는 것도 많고, 전 아마존 좋아하니까 아마존 아이템 보여주세요 이래가지고 아마존 템은 몇 개 기억나는 게 많고, 하여튼 바바 겁니다. 이거는 바바 거였고, 그 다음에 103 부츠다. 이것도 103 부츠인데 앞선 아이템들은 스탯과 mana가 붙었었다면은 얘는 스탯과 레지가 붙었어요. 그쵸, 오리지널 복사 아이템들이죠. 그리고 얘도 좀 유명했는데 얘는 107 부츠예요. <laughs> 바바리안 부츠들은 대부분 이렇게 좀 단순했던 것 같아요. 이름이 최초의 바바리안 국부츠라고 알려져 있어요. 그리고 또 유명한 녀석 하나 있습니다. 유명한 녀석. 얘는 아마 알 것 같은데? 짠! 이거는 알아야 돼. 아, 모를 수도 있는데 <laughs> 이건 아시는 분이 많을 것 같아요. 옵션이, 와, 잠깐만, 이건 지금 나오면 얼마일까? 돌석이 아닙니다. 돌석이는 딱 보면 얘가 돌석이다 싶어요. 얘 이름은 바로 가가멜입니다. 가가멜. 레지랑 매찬이 붙었던 신발이고, 국부츠 중에서 레지면에서는 얘가 원탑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. 국부츠 중에서 레지 원탑은 가가멜이었어요. 이런 걸 어떻게 만들었지? 이런 걸 누군가는 먹었으니까 복사를 풀렸을 거 아니에요. 이런 게 나왔어. 미쳐버린 부츠예요. 그 당시에는 50까지 붙었나봐. 단일 레지가 미쳐버렸어. 돌았다. 48, 45, 44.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차암이 없었던 시절이라 그 매찬도 아이템으로만 맞췄고 레지도 아이템으로만 맞췄거든요. 그래서 저는 볼 때마다 야, 이런 거는 누군가 먹었으니까 복사로 풀었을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면 미쳐버린 아이템이에요. 미쳐버린 아이템. 그 다음에 다음 신발로 갈게요. 얘도 이름을 아실라나? 얘는 좀 덜 위험했나? 무기의 퍼해골. <laughs> 그치, 방패 퍼다야 3개. <laughs> 얘는 덜 유명했어요. 근데 저는 얘는 몰랐어요. 그냥 처음 봤어. 굴비신이라고 불렸대요. 굴비신. 왜 굴비신일까? 왜 굴비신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삼선이요? 그래서 얘는 그냥 굴비신이었대. 그래서 이런 게 있구나. 넘어갈게요. 짠! 얘 이름 뭘까요? 얘 이름 전지현 아닙니다. 13부츠요. <laughs> 얘가 바로 그 유명했던 김일성. 김일성. 독수리에 퍼트리는 자.
민첩, 레지, 생명 이렇게 붙었었던 김일성. 지금도 그냥 미쳐버린 아이템이에요. 지금 레저렉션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옵션이죠. 왜냐면은 이게 오리지널 시절의 옵션들 기준으로 붙은 거기 때문에. 왜 김일성으로 지었을까? 저는 이름을 왜 김일성으로 지었는지가 항상 의문인데 어릴 때는 궁금해하지도 않았어. 그러니까 어릴 때는 그냥 얘가 김일성이래. 그럼 얘가 김일성이구나. 얘가 차태현이라. 얘가 차태현이구나. 걔 좋다. 이러면 쓰기 바빴는데 지금은 나이가 들었는지 얘는 왜 김일성일까? 얘는 왜 가가멜일까? 이름 그 작명 그 근원이 궁금해. 근데 저 혼자서 이거 보면서 생각한 게 혹시 이거 신발 모양이 약간 좀 그 추운 지방에서 신는 신발처럼 생겼잖아요. 가죽 신발로. 그래서 혹시 그 북쪽에 관련된 뭐 그런 러시아 이런 느낌 감성으로 김일성이라고 지었나? 뭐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뭐 막 갖다 붙였겠죠. 당연히 그 뭐 당연히 복사 아이템 푸는 분이 아이템 이름 맘대로 지었겠지만 그냥 그분의 생각이 어떤 생각이었는지 궁금하긴 해요. 김일성. 왜 김일성인지. 근데 그만큼 또 괴랄했다. 북한의 군복 같다. 뭐 이런 거겠죠. 저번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그냥 국부치고 옵션이 괴랄한 것들은 뭐 그 당시에 1인자들의 이름을 좀 따서 지었겠죠. 자, 얘도 유명해요. 얘도 나름 유명해요. 얘는 뭘까요? 예, 얘는 힘이 붙었어요. 아까 민첩이 붙었다면 얘는 힘이 붙었고 생명력이 붙었죠. 레지가 아까 거보단 좀 아쉬워요. 얘가 김일성, 얘는 김정일. 찍었어요. 맞췄어요. 찍었어요. 맞췄어요. 내가 봤을 때 찍은 것 같은데? 김영삼, 김대중, 노태우, 전두환 나오면서 김일성 샀다고? 그냥 그 당시 1인자들 이름이죠. 찍었어요? 맞췄어? 아, 맞힌 거야? 김정일이에요. 김정일. 비슷한 시기에 나왔습니다. 이 친구랑 비슷한 시기에 나왔고 아마 요 아이템을 푼 사람이 같이 풀지 않았을까? 그냥 김일성 했으니까 김정일 만든 거 아닐까? 자, 다음 신발로 갈게요. 자, 이 녀석은 아시나요? 신발들이 국부츠가 여러분들 정말 많았어요. 김정은 아닙니다. 까마귀예요, 까마귀. 그 시절에 여러분들 국부츠가 그 앉아번호로 운동장 두 바퀴 돌았어. 정말 많았어. 왜 까마귀인지는 모르겠어. 얘도 옵션이 지금 보면은 힘이 붙었고 마나가 붙었고, 그 당시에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콜투가 없던 시절이에요. 수수가 없던 시절이에요. 루너드도 없었고 차암도 없었고 펫불 애니참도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피마나 또는 힘 민첩 이런 게 붙은 게 되게 좋았는데, 특히 마나는 되게 중요해요. 마나통 자체가 커야 되는데 대부분의 그 물리타격 캐릭터들은 마나를 안 찍어요. 왜? 자존심이야.
아마존 마나 건들면 캐사기야. 그냥 바로 야, 너 마나 찍었어? 바보. 캐릭터 지고 다시 키워. 이런 시절이잖아요. 그래서 아이템에 마나가 붙은 것들이 되게 좋았어요. 그래가지고 얘가 유명했던 이유가 마나가 붙었기 때문이야. 102도 마나가 붙어서 인기가 많았었고, 스탯에다가 얘도 똑같아요. 힘 많이 붙었고 마나의 레지 두 줄. 되게 좋은 신발이었어요, 그 당시에. 좀 이해가 되시죠? 왜 이런 신발들을 신었나 이해가 바로 되실 거예요. 그러면은 <laughs> 마나 찍으면 그 당시에는 면제 이런 게 어딨어. 그 마나 찍으면 바로 캐사기예요. 얘 바보 <laughs> 이러면서. 이 친구도 이름을 아실까? 힌트는 제가 위에 까마귀 갖고 왔으니까 까마귀랑 뭔가 연관이 있겠죠? 와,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? 오, 맞아요. 얘는 까마귀 사촌입니다. 까치. <laughs> 까치는 아니고 그 당시에 이름 짓는 게 되게 단순해. 뭐 까치로 지었을 수도 있는데 까마귀랑 비슷하다 그래서 까마귀 사촌, 뭐 누구랑 비슷하다 그러면 뭐 동생, 뭐 그거의 새로운 버전이다 그러면 앞에 신자 붙이고 막 그런 식으로 이름을 짓던 시절이라. 이건 아실까? 와, 자, 이 녀석의 이름은 나일강입니다. 얘는 왜 나일강이야? 이름을 왜 나일강으로 지었어? 얘는 왜 나일강이었을까요? 궁금해. 얘는 왜 나일강이야? 얘는 뭘까요? 약간 태풍 이름 붙이는 거랑 비슷하겠죠. 노랭이라고 불렸어요. 노랭이. 왜 노랭이였을까? 노래서 노랭인가? 별로 안 노래 보이는데. 노랭이래요, 이게. 30달러, 19임, 13인첩, 레지 두 줄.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런 식으로 뭔가 쌍스택과 레지 또는 피마나. 얘는 뭘까요? 30달러, 19임, 13인첩, 31마나, 40 냉저, 23 화저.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공식으로 보면은 미쳐버린 또 아이템이죠. 야, 흰민첩에 마나에 레지까지 두 줄? 얘는 노태우입니다. 맞아요. 얘는 왜 노태우일까? <laughs> 그냥 뭐 그 이름 또 1인자 이름이 따서 지었겠죠. 노태우. 얘는 노태우였고, 자, 얘도 있어요. 페이시 붙었고 힘이 붙었고 냉기 저항력은 많이 붙었는데 화염 저항력은 좀 낮아요. 얘는 그렇게 인기가 많았을 것 같진 않은데? 노태우가 더 좋은데 내 눈엔? 맞아요. 얘는 노태우 친구예요. 아, 전두환 아니고 노태우 친구. 노태우랑 관련된 아이템이 좀 있었는데 노태우, 노태우 친구, 그 다음에 그 신태우 뭐 이렇게 있었어요. 김영삼. <laughs> 김영삼 아니고 얘는 노태우 친구라고 불렸던 국부츠입니다. 그리고 사실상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봐도 무방한 신발이죠. 이거는 아는 사람 많다. 자, 이거는 뭘까요? 그렇죠. 이거는 돌석이었습니다. 돌석이. 서가! <laughs> 얘는 진짜 많이 썼죠. 얘는 진짜 많이 썼죠. 와, 이것도 참 옵션 기가 막혀요.
옛날에 썼어요. 돌석이는 많은 분들이 썼었죠. 옵션이 30달러 20페이스에 19힘. 돌석이란 이름이 어울리는 괴랄한 힘 옵션과 함께 레지가 세 줄이나 붙었던 44, 43, 25 이런 게 레저렉션에 뜨면은 부르는 게 값이죠. 부르는 게 값이죠. 이거 와, 옵션이 야 이거 야 <laughs> 그냥 말이 안 나오는 신발 중에 하나예요. 얘는 뭘까요? 얘도 지금 봐도 옵션이 좋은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인기가 많진 않았다고 하더라고. 30달러에 레지 세 줄에 빙감 중감. 참고로 이 베이스에 붙는 신발들은 색깔들이 되게 예쁘게 뽑혀서 나와요. 그래서 이 색깔과 관련이 있습니다. 힌트는 이 색과 관련이 있어요. 이 빨간색 헤비 부츠, 그럼 뭐라고 불렀을까? 딸기. 맞아요, 딸기. 그래서 이제 요런 애들이 그 아류작들이 되게 많았어요. 빨가면, 아, 빨갱이요. <laughs> 빨갱이라뇨. 얘는 딸기로 불렸습니다. 딸기. 좀 귀여운 이름으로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뭐 초록색은 뭐 메론이니 키위니 뭐 이렇게 부르고, 노란색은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은 뭐 바나나니 망고니 뭐 이렇게 많이 불렀어. 헤비 부츠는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뽑혀 나오면은 되게 예뻤어요. 마지막 5개. 얘는 뭘까요? 독수리의 그리브 워부츠 30달러 34방상 13인첩 22번저 33 매참. 얘는 리더 부츠라고 불렸어요. 리더. 왜 리더였을까? 리더 부츠. 얘도 이제 쌍스탯에 레지 두 줄이었죠. 얘는 진짜 이름 왜 이렇게 지었는지 모르겠어. 이거는 망바 부츠래요. 망바. 망바. 왜 망바지? 망치바바 부츠인가? 아시는 분 있어요? 나 이거 이름을 보면서 망바? 망바? 오늘 또 안 갖고 왔는데 뭐 월매 부츠 이런 것도 있었어. 갑자기 생각나네. 망치바바 부츠인가? 하여튼 망바 부츠래요. 망바 부츠. 그 다음에 얘는 아까 잠깐 알려드렸던 그 신발의 색깔과 유추했을 때 바나나 또는 망고라고 불렸던 부츠입니다. 헤비 부츠는 참 색깔이 예쁘게 나오면 예쁜데 피가 26이 붙었고 레지 세 줄에 빙감이 붙었던. 그리고 얘도 이름을 왜 이렇게 지었는지 모르겠어요. 얘는 옵션 좋죠. 얘도 옵션 좋죠. 30달러 20페잇 18힘에 레지가 세 줄이 왔었던. 근데 이런 비슷한 옵션이 붙은 신발들은 그 상위 버전이 있다 보니까 이런 건 이제 좀 마이너한가? 얘는 저도 몰라서 찾아봤는데 베르사체. 그냥 명품 이름 베르사체 붙인 건가? 베르사체. 그 다음에 오늘의 마지막 부츠, 헤비 부츠고 30달러 16힘 29피 레지 세 줄인데 약간 좀 약하죠. 앞서 봤던 부츠들이 워낙 괴랄하니까. 자, 얘는 봉부츠래요. 왜 봉부츠야? 이름을 왜 그렇게 지었는지 궁금해. 봉부츠. 왜 봉이었을까? 얘는 봉부츠라고 불렸던 아이템입니다.